오늘 KBS 예능의 신들이 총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추리의 치열한 신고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개그 콘서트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네. 아, 저...
개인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는지.
예, 이거 개인기를.
자, 일단 첫 번째 개인기 너무 재밌었고요.
예.
아, 그, 그 얘기도 해줘요.
예.
조각해.
예. 아, 조각 케이크요?
예.
그때 어, 박사 가운을 입고 와서 과거 마른 인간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코너였습니다.
아, 맞아요.
이천이백이십이 년에 우리 비만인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마른 인간들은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과거 마른 인간들은 백 미터를 완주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옛날에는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이름의 음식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조각 케이크라는 것입니다. 그냥 먹어도 작은 케이크를 조각을 내서 팔았을까요? 요 근래 많이 했던 것이 이제 제가 리얼 사운드라고 어, 대표적으로 이제 큰 강아지들이 짖는 소리 F.
네. 어, 네.
강아지는 인간을 형이라고 부르죠.
네. 그럼 F 아니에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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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이라고 부르면 동생이 대답해줘.
대답하는 강아지, 여기 눌린 강아지, 퍼그들 대답하는 강아지.
약간 불후의 명곡 컨셉이랑 딱 맞게 지금 강아지 소리로 배틀을 지금.
아, 수지 씨도 굉장히 많잖아요.
아유.
저요.
네.
저는 얼굴 묘사로 먼저 싸이 선생님부터.
아, 싸이 씨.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비싸죠?
음, 그리고 이재포 선배님.
이재포, 이재포.
이제 가만히 아, 이게 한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이재포 선배님.
그리고 어 이거 또 욕먹을 것 같아.
김고은.
김고은 씨. 아저씨 사랑해요.
목소리가, 목소리 똑같아요.
아, 네.